십이 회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번 회차에서도 충격과 반전이 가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강철이는 여리를 구할 수 있을까요? 팔척귀의 저주는 정말 풀릴까요? 먼저 지난 회차를 되돌아보겠습니다. 윤갑의 혼령은 팔척귀의 몸에서 빠져나왔고 강철이는 비비를 잃으며 절망에 빠졌습니다. 이정은 광암문집을 발견하며 팔척귀의 원한에 대한 단서를 잡았죠. 그렇다면 십삼 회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강철이는 여리를 지키기 위해 팔척귀와 직접 맞서게 됩니다. 하지만 팔척귀의 저주가 더 강해지면서 여리는 점점 위험해지고 강철이는 결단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팔척귀를 소멸시키는 방법을 알게 된 강철이, 하지만 그 대가로 자신을 희생해야 하는 상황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강철이가 팔척귀의 존재와 얽힌 운명을 알고 있는 만큼 스스로를 희생해야만 모든 것이 끝날 수 있다는 선택지가 주어질 수도 있죠. 이정이 문집에서 찾은 단서는 팔척귀의 저주를 풀기 위한 핵심 열쇠일 것입니다. 백 년 전 왕가에 대한 복수심으로 태어난 팔척귀, 하지만 그 원한의 중심에는 또 다른 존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팔척귀가 단순한 원혼이 아니라 강철이와 더 깊은 인연이 있는 존재라면 어떨까요? 팔척귀가 윤갑을 가둔 이유, 그리고 강철이에게 집착하는 이유가 백 년 전의 비밀과 연결된다면 이정이 밝혀낸 단서는 강철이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리는 강철이를 살리기 위해 위험을 감수할 것입니다. 팔척귀가 여리를 완전히 장악하려는 순간 그녀는 결정적인 반격을 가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강철이와 여리가 힘을 합쳐 팔척귀의 저주를 풀고 왕가의 비밀을 밝혀내는 순간이 다가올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리가 과연 강철이를 살릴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입니다. 과거 왕가의 비밀 속에는 팔척귀를 제거할 결정적인 방법이 존재할 가능성이 크지만 여리가 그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팔척귀는 윤갑의 혼령을 토해내며 일시적으로 약해졌지만 더 강력한 저주를 퍼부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원한이 극한으로 치달으면서 왕가의 후손뿐만 아니라 귀궁 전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결정을 내릴 수도 있죠. 이번 회차에서는 팔척귀의 저주가 폭발적으로 퍼지면서 모든 캐릭터가 위기에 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척귀가 강철이에게 집착하는 이유가 단순히 왕가의 원한 때문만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강철이가 팔척귀와 얽힌 특별한 운명을 가지고 있다면 단순한 이무기가 아니라 팔척귀의 저주를 풀 열쇠를 지닌 존재라면 강철이와 팔척귀의 관계가 더 깊이 밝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후반부에서는 강철이, 여리, 이정이 힘을 합쳐 팔척귀와 마지막 대결을 벌이게 될 것입니다. 여리가 선택하는 길에 따라 강철이의 운명이 결정될 것이며 귀궁의 최종 국면으로 향하는 중요한 갈림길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회차의 키워드는 희생과 구원이 될 것입니다. 강철이는 여리를 구하기 위해 가장 큰 선택을 해야 하고 여리는 그 선택 앞에서 자신의 운명을 결정해야 합니다.
팔척귀의 저주가 풀릴지, 강철이가 마지막 순간 살아남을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십삼 회 예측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저는 드라마 비밀탐정이었습니다.